매구랑 헤어졌어요. 예. 성격 차이로 이혼 도장 찍고 끝냈습니다. 매구 버리고 드카 가겠습니다. 설마 또 다음 주에 갑자기 뭐 요즘 사람 많다고 해가지고 뭐 어? 전이 이벤트하고 그러진 않겠지? 설마? 매구는 뭔가 좋아. 캐릭터 다 좋고 완벽하거든? 근데 뭔가 내 캐릭이 아니란 생각을 계속했어요. 삼백칠십육 개. 삼십칠억이네? 근데 누베까지 전이하면 사십몇 억이네? 오우씨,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. 와, 캐릭터 멋있긴 드럽게 멋있다. 이 드라카니아 진짜 멋있긴 해요. 아, 어떻게 했었지? <laughs> 아씨, 기억이 안 나는데? 와, 근데 무기는 존나 멋있다. 무기 이거 검은별 보이세요? 개 빨락 반짝반짝거리는 거, 빨간색. 와, 씨, 무기가 크니까 요거 하나만으로도 개간지인데? 어, 너무 답답해, 씨. 아, 씨, 매구하다가 이거 하니까 부작용 심한데? 아, 이거 선택을 잘못한 것 같다. command가 조금 기억난다. 약간. 아까부터 하고 오자고? 알았어. 나름 예전에 드라카니아의 진심이었었나봐. 스포가 그래도 미, 무려 이천삼백이고 기술 프리셋 삼 번까지 뚫려있어. 나름 진심이었다. 아, 딜 진짜 많이 좋아졌다. 그래도 예전에 비해서. 예전엔 진짜 못할 정도였는데 히스에서 사냥이 안 되더라니까. 예전에 처음 나왔을 때. 손이 좀 바쁘네요, 사냥이. 음, 재밌네. 아, 재밌다. 예전엔 답답했거든요. 연계가 안 돼갖고 스킬 하나하나가 다 떨어져 있는 느낌이었거든? 아니야 아니야, 하지마. 이거 나만 할 거야. 재밌어서. <laughs> 하지마. 이거 나만 할 거야. 이거 나만 할 거니까 하지 마세요, 진짜로. 이거 존나 재밌어. 뭐야, 옛날하고 완전 다른데 이거? 아, 진짜. 아, 진짜 재밌어요. <laughs> 왜 이렇게 의심이 많아? 많이 당했어 나한테? <laughs> 한번 보자고. 이분이 플라워 아니야? 같은 길드네. 라이프 스타일. 와, 씨, 진짜 멋있다. 재밌게 한다. 야, 나, 나 갑자기 설레? <laughs> 오케이, 나 진짜 결심했어, 진짜로. 나 드라카니아 판다. 진짜 팔게. 내가 이번에 안 판다? 내가 개다 개. 짖으면서 방송한다. 이번에 삼 개월 동안 내가 만약에 드라카니아 바꾼다, 내 짖는다. 방송할 때 말 안 하고 계속 짖을 거야. 약속할게. 저 잘 짖어요. 어, 좋죠. 매구는 다 좋아요. 가해핀, 지상, 뭐 하늘, 천국, 지옥 다 좋아요. 매구 하세요. 나는 원래 성능보다는 똥을 찾아다니는 사람이라서. 근데 드라카니아도 그렇게 똥은 아니야. 되게 좋네. 재밌다. 옛날에 이렇게 사냥 안 됐어, 히스에서. 처음 나왔을 때 개빡쳤었어. 막 마인 쓴데 하루 왼종일 때리고 있었어. 그때부터 했네 내가. 드라카니아 나올 때부터 내가 히스를 사고 있었네? 아니 그때부터 했었잖아, 생각해보니까. 각드 나왔을 때도 히스하고 있었어.
매구 접는다. 매구 접는다. 죽이면 나 접어. 나 진짜. 매구 접는다. 매구 접는다. 매구 접는다. 진짜 접는다. 바로 가자마자 전이 푼다. 접는다. 나 접는다. 접는다. 훗! 절 건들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. 아시겠어요? 매구 전이 안 푼다. 접는다. 이게 나야! 이게 나야! 어, 졌어?